가 있어가지고 잘 못 정해서 제가 좀 결정하고 있습니다.
예. 네.
오케이. 그럼 이 주제에 대해서 토론을 해보겠습니다.
됩니다.
네.
이렇게 말을 안 해요.
아니, 됩니다.
네.
네.
먼저 이대로 괜찮다. 찬성 의견 먼저 들어볼게요. 찬성하는 분 손.
아, 본인이
안
내리세요, 내리세요.
내리세요.
네.
아니 뭐, 아니 그 연호 씨도 찬성하셔도 됩니다.
네. 네. 다른 반대는?
반대요.
반대입니다.
그럼 일단 찬성하시는 분의 그 누구부터 들어볼까요? 동헌 씨.
네.
말부터 들어볼게요.
일단 저는
멤버들이 진짜 메뉴 선택을 못해요. 약간 우리보다는 네, 이제 메뉴를 하자면 몇 시간을
네, 그래서 <laughs> 네.
애들이 항상 이제 매일 또 메뉴 결정하는 사람한테 형이나 연호한테 이거 먹을까? 이게 아니라 뭐 먹을까요? 라고 물어봐요. 저는 이 질문부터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질문부터
<laughs> 이게 자기가 뭘 먹고 싶은 걸 갖고 와서 이거 먹자 해야 되는데 계속 뭐 먹을까?
네. 네.
근데 뭐 먹자 하면 싫다고. 그러니까 이게 결정이 안 돼서 차라리 연호가 결정한 게 낫지 않나.
근데 지금 강민 씨가 굉장히 할 말이 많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반대였나요?
네.
네.
오케이.
강민 씨는 지금 반대입니다.
분.
아, 이게 사실 연흥에 대한 문제가 아니고 이건 이게 저희 멤버 전체가 네.
<laughs> 문제가 있어요.
전체가 문제가 있다.
아니 사실 말을 하는데 그 한 명이 항상 싫다 해서 결국 결정을 못 해요.
네. 네.
결국 왜냐면
말을 안 한 게 아니다.
네.
예.
매니저님 사주는 입장이잖아요.
네.
그러면 사실 그 한 식당에서 사는 게 편하니까 저희는 항상 한 식당에서 고르는 그건데 이게 결국 한 명이 이 식당을 싫어하면 또 다른 식당을 골라야 되고 근데 그 사람은 식당을 안 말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한테 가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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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흥분하셨나 봐요.
진짜 화가 난 것 같아요.
근데 그 싫다고 했는데도 왜 연호 씨의 결정에 따르게 되는 거죠?
저는 이제 답답해서 그 항상 뭐
네.
그냥 따라가는.
네, 저는 항상 처음에 말을 하는데 아예 아예 그냥 듣지도 않더라고요.
나는 말했다. 듣지도 않는다.
에이, 뭘 또 듣지도 않아요.
자, 그럼 강민 씨가 봤을 때 제일 싫다고 하는 멤버가 누군가요?
싫다고 하는 사람은
네.
저는 계현이 형이라고 생각해요.
계현 씨 그럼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무슨 이유죠?
그냥 강민이 그냥 진짜 그게 안 땡겨서.
맞아요.
아, 항상 강민 씨가 말하는 건 안 땡긴다.
신기하게 뭔가 그렇더라고요.
아, 신기하게 진짜로 그렇다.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계현 씨는 그럼 거기에 받아칠 때 그럼 이거를 먹자라고 하는 편은 아닌 거고.
네, 저는 네. 네.
그러면 뭐라고 하는 편이죠?
제가 좀 반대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그냥 반대를 하는
반대만 한다.
네. 왜냐면 저는 입이 짧아서 그때 당시 배가 안 고플 때가 많아요.
네. 네. 네.
막 멤버들이 밥 먹자 할 때.
네.
그래서 네, 그래서 굳이 저한테 안 물어봐도 되는데 굳이 저한테 와서 물어봐서 너 뭐 먹고 싶어?
그러면 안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전 상관없는데.
이게 민주주의죠.
네.
아,
이걸로 자기들도 다 말할 거 없으면서 저한테만 뭐라 한다니까요.
저희는 저희는 민주주의지만 모든 걸 함께 하고 싶어하는 팀이기 때문에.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혹시 지금 그걸 한번 재현해 볼 수 있을까요? 강민 씨가 뭐 이거를 먹자 하고 뭐 이거 싫다 뭐 이런 거를.
저는 일단 제일 처음 차에 딱 타면 네.
네, 이제 갑니다.
형들 뭐 먹을까요?
뭐 아무거나 먹자.
이렇게 말을 안 해요.
아니야, 말을 안 해요.
이제
이걸로 끝이에요?
이렇게 말을 안 하고 그 다들 휴대폰 하거나 다들 아침에 졸리니까 저도 이해는 하는데
화가 나 있어.
네.
절대 대답을 안 해요.
네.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항상 있어요.
네.
그러면 저는 당연히 슬프죠.
네.
그래서 그러면 저는 그 항상 먹는 막 치즈 돈가스 이런 게 있어요. 그러면 형 그럼 오늘 치즈 돈가스 먹을까요?
네.
이렇게 물어봐요.
네.
대답을 안 해요.
<laughs> 아무 말도 안 한다.
그럼 한 번 더 물어봐요. 치즈 돈가스 또 먹을지.
네.
또 대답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또 헌영이 맏형이니까 헌영한테 한번 물어봐요.
네.
근데 헌영 그때 드라마를 또 이거 이어폰도 아니고 그 noise canceling 되는 그거 있잖아요.
아, 이어폰 끼고 있죠. 아, 예, 공기판.
신세대.
공기판.
그거 끼고 또 하느라 예?
그럼 툭툭 치면 되잖아요. 툭툭 치면 되잖아요.
그래도 안 돼요.
그러면 안 돼요?
네.
뭐라 해요?
왜요?
아니 그래도 안 돼요.
아, 그래도 안 된다. 예.
그래서 이제 딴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싶은데 딴 사람도 다 피곤하니까 저는 이제 거기서 포기를 해버리는 거죠.
예. 아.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끝.
아니 근데 누가 보면 강민이 말만 들으면 진짜 대답을 안 하는
네. 아니, 이거는 살짝 바뀐 것 같아요.
네, 말이 와전됐습니다.
강민 씨의 말에 반대한다.
반대한다.
아, 오, 진짜요? 분들이 지금 반대하고 있어요. 자, 그럼 호영 씨부터.
대답해 주세요.
호영 씨 네.
사실 잠이 제일 많은 건 강민입니다.
오!
맞아요.
이건 또 무슨 말이에요?
그건 맞아요.
그래서 사실 강민이가 먼저 여쭤볼 때가 많은데 강민이의 메뉴 선택이 가끔씩 오류가 날 때 있어요.
네. 네. 오류?
현실 불가능한 오류.
어떤 거죠? 예를 들면?
네. 그리고 이제 호영 씨는 반대 의견이었죠 또.
네, 사실
근데 강민 씨랑 같은 편인 건데 어떻게
그러니까요. 저는 연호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아, 네네네.
네,
연호가 아는 메뉴가 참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도 찬성이었지만
그럼.
네.
연호가 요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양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풀만 먹어야 돼요.
뭐만 하면 샐러드를
네, 뭐만 하면 샐러드를 먹어서 이게 좀 반대입니다.
그럼 약간 다 같이 샐러드를 먹어야 돼요.
네, 다 같이 샐러드를 먹어야 돼요. 저희는 하나여가지고.
그러면은 이제 민찬 씨도 반대 입장이었죠.
네.
비슷한 의견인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아, 뭐야? 이런 거 싫어해요, 저희.
아니,
요즘 먼저 말씀해 주십시오.
아, 자꾸 내가 아는 그분이랑 자꾸 겹쳐서.
그런데 말입니다. 그분도 성대모사 잘하셨죠.
요즘 연호가 이제 저희가 먹고 싶은 메뉴들을 좀 그래도 이제 강민이를 통해서 전달을 해주죠. 전달을 해주면은 연호가 이제 보통 이렇게 하면 알겠어요 그러면은 그 해서 매니저님께 전달을 해주면 다 되잖아요. 왜 연호 씨가 그런 입장이죠? 왜냐면 이제 연호가 이제 보통 메뉴를 이제 확실하게 원래 그랬으니까. 근데 연호가 어느 순간부터 그러면 그냥 그거 해주세요 하고 매니저님께 전달이 안 돼요. 아, 연호 씨가 중간에 바꿔버리는군요.
그냥 매니저님께 전달이 안 돼가지고 저희는 그냥 샵 들어가서 근데 우리 밥 언제 오지?
네.
매니저님이 딱 와가지고 아, 주문 안 하셨는데요.
아, 바꾼 것도 아니고 사라졌다.
네. 그냥 이게 메뉴가 갑자기 오.
<laughs> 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연호 씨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 채소 그런 종류의 샐러드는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맛있죠. 제가 진짜 맛있는 집 알아요. 네. 그래서 거기를 이제 좀 시켰던 문제죠. 자, 그치 맛있고 싶은데 한 식당에서 시켜야 되잖아요. 네. 저는 이제 다이어트 해야 되고 이 사람들은 메뉴 결정을 잘 못하고. 네. 그러면 이제 맛있는 샐러드 집.
골라서 아, 그거는 이제 다들 멤버들이 이제 저한테 이제 매니저님한테 이제 전달해줘라.
근데 중간에 사라진 건 무슨 얘기죠? 네. 네. 네.
메뉴를 결정하면.
네.
근데 제가 그날은 좀 귀찮았나 봐요. 그래서 결론
<laughs> 귀찮았다.
아,
그래도 이제 찬성표가 더 많았어요.
그럼.
그러니까 어느 정도냐면은 그 소문에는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을 싫어하는 멤버가 있는데도 연호 씨가 먹으면 따라 먹는다고.
네네.
용승 씨 이거 진짜인가요?
저는 찬성 편인데요.
네.
딱히 군말 없이 연호가 갖다 주는 게 맛있어서 그냥 먹고 끝입니다.
네. 맞아.
약간 어머니 같은 느낌.
미식가. 팀에서 미식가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강민 씨도 동의하는 바인가요? 네.
근데 이제 요즘이 그 풀만 먹으니까 문제인 거죠.
근데 풀도 맛있는 풀을 먹는 데잖아요.
근데 그것만 맨날 시키니까 저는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아,
너 맛있게 먹잖아.
너가 제일 맛있게 먹.
니 좋아하잖아 그리고.
아니 이게 동생이 형한테 그 뭐라 합니까?
동생이 뭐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로 그게 뭐라 하고 있는 거가 아주 좋은 자세예요. 뭐라 하세요? 일어서세요.
네. 이제 일어설 때가 됐습니다.
예, 그럼요. 그리고 강민 씨를 위해서 앞으로는 그나마 좀 근처에 있으면 같이 시킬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럼요.
바로 옆에 있으면 되잖아요. 그거를 검색을 해가지고 지도를 한번 보고 아, 여기랑 여기랑 같이 한번 이렇게 전화로 먼저 주문을 시킨 다음에 픽업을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네, 콜라보레이션 한번 해보는 방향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콜라보레이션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그 이제 토론을 통해 <laughs> 아, 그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네요.
네, 진짜 다양한 의견들이 있었어요.
네. 네. 그러면 의견이 모아진 건가요?
모아진 건
사이가 좀 안 좋아진 것 같아요.
항상 이래서 괜찮아요.
콜라보레이션으로 다 같이 한번 그 다양성을 한번 추구해 보도록 하자.
네, 오케이, 좋아요. 네, 이렇게 토론도.
알겠습니다.
한 사람을 위한 마음.